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은 핍박과 신랑, 어, 신앙적 혼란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소망을 잃지 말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먼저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언급할 때 대부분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도 아브라함을 예로 드는 경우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믿음의 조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자기를 가리켜 맹세 이르시되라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로부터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즉 여, 어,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너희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고, 차지하리라고 하신 말씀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셨다고 하였습니까? 보통 맹세는 자기보다 큰 존재를 두고 맹세를 합니다. 예를 들면 하늘을 두고 맹세한다 또는 땅을 두고 맹세한다는 식이지요. 하지만 하나님보다 큰 존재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를 두고 맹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두고 맹세하시면서 어떤 약속을 하셨습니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는 큰 복을 주고 크게 번성하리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히브리서 저자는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어, 번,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고 번성하게라고 하였는데 히브리어에서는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최상급이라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냥 가장 큰 복을 주고 가장 크게 번성하리라고 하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이것은 결코 가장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그리고 후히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이 약속하시면서 맹세를 하신 이유는 그 맹세가 즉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금방 이루어지는, 즉시 이루어지는 일이라면 굳이 맹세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맹세, 그 약속이 즉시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다라고 확실시켜주기 위해서 맹세로 보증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즉 아브라함의 자손이 크게 번성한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로부터 약 오백 년이 지난 후 출애굽 당시에 이루어졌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번성하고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고 번성하는 말씀이 성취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맨 앞에 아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멘이라고 먼저 말씀하시고 내가 너에게 복주, 복주겠다, 큰 복을 주고 크게 번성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이란 무슨 뜻입니까? 진실로 반드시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그래서 본문 십사 절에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을 인용하면서 우리 성경에는 없지만 원래 본래 성경에 있는 것 아멘이라는 말을 반드시란 말로 번역을 해서 반드시, 그죠? 번성하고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고 번성하리라고 반드시라는 말을 덧붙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한 번만 약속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두 다섯 차례에 걸쳐서 동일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그 약속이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불가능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믿기 어려운 약속을 들으면은 정말이야 라고 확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기 어려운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거듭 약속을 해주신 것입니다. 둘째는 그 약속이 즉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섯 번씩이나 계속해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 약속은 일 차적으로는 이십 년 후에, 이십오 년 후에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삭 한 사람만 나왔잖아요. 크게 번성한 것은 그로부터 오백 년 후에 이루어졌다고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셋째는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미 대부분 성취되었습니다. 아직 성취되지 않은 약속이 하나 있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한 약속입니다. 그러나 그 약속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반복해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룰 일이기 때문에 다섯 번씩이나 동일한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도 내가 다시 오겠다는 약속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여러 번 하셨기 때문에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을 보면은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나와 쓴즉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사람들은 다 잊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그날을 한시도 잊어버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바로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십오 절은 그가 아브라함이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십오 절을 그래서 아브라함은 끈기 있게 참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았습니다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앞서 육 장 십이 절에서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으라고 한 바가 있는데, 그 사람들의 대표적인 본보기로 오늘 본문에서 누굴 예로 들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의 조상이었던 것은 아니지요. 그도 여러 번 믿음이 흔들리고 실수를 하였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두 번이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거짓말했다가 빼앗긴 것이 있었지요. 또 아내 사래의 여종의 애굽 사람 하갈을 첩으로 맞아들여서 아들 이스마엘을 낳는 실수도 범하기도 하였습니다. 비록 그런 과정들이 아브라함에게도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오래 참아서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을 받았다고 하면서 그 아브라함을 본받으라고 권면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첫 번째로 자손을 약속하신 것은 그가 갈대 우르에 있을 때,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그의 나이 칠십오 세 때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신 것은 그의 나이 백 세 때였습니다. 이처럼 그는 무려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약속하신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처럼 오래 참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하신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믿고 오래 참아서 결국 약속의 성취되는 것을 받은 아브라함을 여러분도 본받으십시오 라고 누구에게요? 지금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기독교를 떠나려고 하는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너의 자손이 크게 번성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삭을 통해서만 실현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자손, 정식 자손은 이스마, 저기 하갈이 나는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이기 때문에 이삭을 통해서만 네 자손이 크게 번성한다는 약속이 성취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 어떤 명령입니까? 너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그 명령에 따라서 이삭마저도 제물로 바치려고 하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백 세 난 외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수 있었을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을 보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줄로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으며 그와 같은 믿음이야말로 약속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이 본받아야 할 그런 본보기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아침에 기적적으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연단과 시험을 통해서 생기게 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오래 참고 기다리다 보면 어느 순간 아브라함과 같은 놀라운 믿음을 갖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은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현대의 성경은 십육 절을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보다 큰 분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그 맹세는 말한 것을 확정하여 모든 논쟁을 그치게 하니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고대 사회에서 맹세는 발언한 것에 대해서 결정적이고 구속력인 확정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서로 논쟁을 할 때에 내가 맹세할게 그러면은 알았어 하고 그 논쟁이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의 최종 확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스라엘 사회에서 맹세는 맹세하는 사람보다 더 크고 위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졌으며, 만약 맹세를 하고서 이를 어기면은 십계명 중에서 제삼 계명 뭡니까? 너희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고 하는 제삼 계명을 어기는 범하는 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실 이유가 전혀 없으셨지만 아브라함에게 나의 약속이 확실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맹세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보다 더 큰 자가 없으므로 자신을 가리켜서 내 이름으로 내가 맹세한다고 맹세하셨다는 것이지요. 십칠 절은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게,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원문으로 직역하면은 약속의 상속자들입니다. 누가 어떤 약속을 상속받았다는 겁니까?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을 상속받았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말씀 적용할 수 있죠. 우리도 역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상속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하면서 겪는 핍박과 거짓 가르침과 세속적 가치관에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참고 기다린 것처럼 고난 중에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왜 아주 먼 옛날 아브라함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전하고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여러분이 믿고 따르는 존경하고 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오래 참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는데 유대인 기독교인들이요, 당신들은 어찌하여서 핍박과 신앙적 혼란 때문에 갈등하고 기독교를 떠나려고 하고 있느냐라고 권면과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 십칠 절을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약속된 것을 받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계획이 변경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시려고 맹세로 그것을 보증해 주셨습니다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하게 충분히 보여주시려고 맹세로 보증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적으로 불변하는 것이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지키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말씀 붙잡고 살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맹세로 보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말씀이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고 있습니까? 특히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한 가지 예화를 들겠습니다. 미국 미네소타주의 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앞길 건너에 큰 나이트클럽이 있었습니다. 교회 입장에서는 모양새도 그렇고 밤이 되면은 교회 앞길에 술 마시고 춤추러 오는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것이 아주 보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교회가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주여, 저 나이트클럽이 망하여서 여기를 떠나게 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를 시작한 지 몇 달 후에 그 나이트클럽이 불이 나서 전소가 되고 말았습니다. 문제는 그 나이트클럽 주인이 교회에게 변상을 <laughs> 요구한 것입니다. 이유는 교회가 기도하는 바람에 자기네가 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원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사건을 심리하기 위해서 판사가 양측을 대표자를 불렀습니다. 먼저 교회 대표에게 물었습니다. 교회가 술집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네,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할 때마다 술집이 망한 줄로 믿고 기도했습니까? 아니요, 그냥 기도했을 뿐입니다. <laughs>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그냥 해봤을 뿐 답답하니까 기도했을 뿐이지 어떻게 그걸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냥 기도했습니다 라고만 했습니다. 절대로 믿고 기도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판사가 술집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교회, 교회가 당신네 클럽에 망해달라고 기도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까? 예, 한 달 전에 알았습니다. 그러면 교회가 기도하는 대로 술집에 망하리라는 것을 믿었습니까? 예, 천 번이고 백 번이고 나는 믿습니다.
실제 판결이 어떻게 나는지는 모르지만 이 이야기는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게 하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랍니다. 근데 아직 제가 판결 결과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교회가 배상하지는 않았겠죠. 왜냐하면 판사도 그렇게 해서 기도, 교회가 기도해서 불났다고는 판사도 아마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하나님이 간절히 기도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이 우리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 들어주시리라고 믿고 기도하는지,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아보게 하는 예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팔 절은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십팔 절은 이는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지요. 이는은 왜냐하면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맹세로 보증하신 이유를 말씀한 것입니다. 두 가지 변할 수 없는 사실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가 우리로 하여금 큰 위로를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에 대한 보증으로서의 맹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주님께서 예비하신 처소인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을 얻으려고 하라는 말은 소망을 굳게 붙잡으려고 하는 뜻이고, 피난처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성도들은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을 소망하고 피난처이신 우리 주님께로 나아가면은 반드시 큰 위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을 굳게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비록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서 출애굽하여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세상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믿음의 길을 가야만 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과 맹세를 의지하게 하셔서 큰 위로를 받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지요. 십구 절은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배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바다 바닥까지 깊이 내리는 쇠로 만든 갈고리가 바로 닻입니다. 닻이 일반 바닷속에 던져져서 바다 바닥을 단단하게 붙잡게 되면은 배는 폭풍 가운데서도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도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마치 영혼의 닻과 같아서 인생의 폭풍 가운데서 우리 영혼을 안전하게 흔들리지 않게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닻은 물속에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지요. 그래서 바다가 잔잔할 때는 그 중요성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폭풍우가 몰아칠 때는 배의 안전 여부는 오직 닻이 얼마나 튼튼하고 견고한가에 달려 있습니다. 닻이 견고히 내려져 있을 때는 어떤 폭풍우가 몰아쳐도 안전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배는 파도가 휩쓸려 떠내려가거나 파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됩니다. 그러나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닥칠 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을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닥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얼마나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인가를 알게 된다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은 언제나 순풍을 달고 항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역풍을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폭풍우를 만나 배가 파손되기도 합니다. 질병의 폭풍우를 만나기도 하고 교통사고와 같은 불의의 사고의 폭풍우를 만나기도 하고 갑자기 직장을 잃거나 시험에 낙방하거나 부도가 나는 등 실패의 폭풍우를 만나기도 합니다. 이런 폭풍우를 만날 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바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영혼의 닻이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없는 사람은 바로 이 영혼의 닻이 없거나 영혼의 닻줄이 끊어져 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나 소망을 굳게 붙잡고 있는 사람은 영혼의 닻이 있는 사람이며, 그런 사람은 튼튼하고 견고한 휘장 안, 즉 주님께서 계신 곳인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은 어디에다가 닻을 내리고 있습니까? 마지막 이십 절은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 이십 절을 예수께서는 앞서서 달려가신 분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거기에 들어가셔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우리 성경과 우리 개역개정 성경과 그리고 새번역 성경 모두 지성소로 앞서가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성소는 구약시대 오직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론 반차의 대제사장이 아닌 멜기세덱 반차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있기 때문에 지성소에 들어가는 횟수나 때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지성소에 들어가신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지성소로 들어가셨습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이지요. 첫 번째는 우리의 속죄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왜냐하면 구약시대 대속죄일에 속죄제에서 어디서 완성된다고 그랬습니까? 번제단입니까? 아니면은 지성소입니까? 지성소라고 말씀드렸지요. 번제단이 아닙니다. 번제단이 십자가라고 말씀드린다고 그러면은 하늘의 지성, 예수님은 그 십자가 피를 가지고 하늘에 있는 지성소 올라가셔서 우리의 속죄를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앞서 지성소로 들어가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따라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앞서 가셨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오 장에서 잠깐 설명했지만 다음 주 수요일에 칠 장을 강해할 때 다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약시대 지성소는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특별한 처소였지만 지성소에 들어간 대제사장이 실수로 죄를 범했을 경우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이를 잘 아는 유대인들에게 대제사장이 아닌 성도가 지성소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매우 놀랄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 어떻게 했습니까? 방울을 달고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발에다가 끈을 매달았지요. 딸랑딸랑 방울 소리가 나면은 이 사람이 살아있구나 라고 하는데, 막 딸랑딸랑 소리가 나다가 방울 소리가 끊기게 되면은 아, 죽었구나. 그런데 들어가서 끄집을 수 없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발에 묶인 끈을 탁 가지고 당겼습니다. 그처럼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 유대교 출신의 기독교인들에게는 굉장히 생소한 이야기로, 놀라운 사실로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성소에 들어갔다는 것은 성도의 속죄를 위해서 십자가 피 흘렸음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하늘의 지성소에 들어가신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하늘의 지성소에 앞장서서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뒤를 따라서 우리 역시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거룩한 보좌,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복음을 제대로 알면은 핍박과 신앙적 혼란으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영혼이 견고한 소망에 닻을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견고한 소망의 영혼에 닻을 내려서 어떠한 현실의 어려움과 신앙의 유혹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스스로 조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영혼의 닻처럼 소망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속의 상속자로 삼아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성소로 앞서가신 예수님을 따라서 저희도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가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는 살아가면서 겪는 어려움과 세상 유혹으로 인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영혼의 닻을 주님께 내려 하늘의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 어떤 힘든 삶 가운데서도 소망을 굳게 잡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곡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